달, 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우리 교회 위에 떴지. 우리 친구들 보름달 봤어요? 정말 크고 멋있더라고요. 보름달보다도 더 큰 사랑을 가지고 계신 우리 하나님께 오늘도 멋지게 예배 드려요.
하나님의 사랑 마음에 담아 기뻐하며 춤추며 찬양드려요. 손뼉을 치며 두 손을 들고 나를 구원한 주님 찬양드려요. 하나님의 사랑 마음에 담아 기뻐하며 춤추며 찬양드려요. 손뼉을 치며 두 손을 들고 나를 구원한 주님 찬양드려요. 찬양드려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날 만난 날 첫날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날 사랑하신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찬양해요, 찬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날 만난 날 첫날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날 사랑하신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찬양해요, 찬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쉰 두 손을 모으고 쉰 두 눈을 꼭 감고 쉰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두 손을 모으고 쉰 두 눈을 꼭 감고 쉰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며 사랑하시는 하나님, 어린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다 귀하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친구들을 만날 수 없지만 오늘도 엄마 아빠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것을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우리 어린아이들의 작은 손과 발로 입술로 하나님만을 찬양하게 하시고 예수님 닮은 마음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곤 합니다. 하나님, 유아숙 목사님을 보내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은 아직 만나지 못했지만 영상으로, 기도로, 말씀으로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가 빨리 주님의 은혜로 물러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한 자리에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곤 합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기도 잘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는 유아부 유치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곤 합니다. 우리 당정만안교회 귀히 쓰임 받을 수 있는 자녀들로 성장하게 하시고 우리 또한 이 나라 민족을 짊어지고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유아부 유치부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곤 합니다. 예배의 주인이 되시며 어린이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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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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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오늘은 말씀을 가까이 하는 제자 이야기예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의 하나님이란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게 살아라. 너희는 나의 자녀라는 것을 기억하여라.
네, 하나님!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것을 잊지 마세요.
네, 기억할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만 믿기로 약속했어요. 시간이 흘렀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이제 여러분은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게 될 거예요. 그 전에 여러분이 꼭꼭 기억하고 따라야 할 것이 있어요.
쫑긋쫑긋 사람들은 모세의 말을 귀 기울여 들었어요.
들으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만 사랑해요. 가나안 땅의 사람들처럼 우상을 만들면 안 돼요. 하늘의 새들도 땅의 동물들도 바다의 생물들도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모습을 표현할 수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기억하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세요. 자녀들에게도 말씀을 가르치세요. 집에 있을 때도, 길을 걸을 때도, 자기 전에도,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요. 따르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야 해요. 말씀을 손에 메고 이마에도 붙이고 집 문기둥과 문에 말씀을 붙이세요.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해요.
아하, 아하, 끄덕, 끄덕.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기로 약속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잘 보이는 곳에 말씀을 붙여두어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외우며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밤에 잠을 자기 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요. 아빠, 엄마가 말씀을 읽어주실 때 쫑긋 귀를 기울여요. 하나님, 사랑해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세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마음을 다한다는 건 여기 마음속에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는 걸 말해요. 뜻을 다한다는 건 예배 드릴 때 머릿속으로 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하나님 생각만 하는 걸 말해요. 힘을 다한다는 건 내가 아파도 꼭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은 잊어버리지 않을 거야 라고 내가 가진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말해요. 우리 친구들은 마음도 뜻도 힘도 다해서 우리 하나님만 영원토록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목사님이 축복기도 할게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나의 하나님 여호와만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부모님과 친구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멋지게 예배한 우리 친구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떠나볼까요?
셋, 넷, 하나, 둘, 셋, 넷, 쭉쭉쭉, 쑥쑥쑥. 오른쪽, 왼쪽, 빙그르 머리를 흔들어요. 오른쪽, 왼쪽, 으쓱으쓱 어깨를 흔들어요. 오른쪽, 왼쪽, 까딱까딱 두 팔을 흔들어요. 머리, 어깨, 두 팔 모두 튼튼해 튼튼해. 앞으로 뒤로 볼록볼록 배꼽을 흔들어요. 오른쪽 왼쪽 실룩실룩 엉덩이를 흔들어요. 오른쪽 왼쪽 팔딱팔딱 다리를 흔들어요. 배꼽 엉덩이 다리 모두 튼튼해 튼튼해. 건강하게 자라게 하신 하나님께 하나님께 온몸으로 감사해. 할렐루야. 온몸으로 감사해. 할렐루야. 할렐루야.